얇은 바디 일렉트릭 어쿠스틱 기타, 베이스 우드 바디 포크 기타, 컷어웨이 디자인, 좋은 수공예, 사십 인치, 육 스트링, 십이만 구천이백 원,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얇은 바디 일렉트릭 어쿠스틱 기타, 베이스 우드 바디 포크 기타, 컷어웨이 디자인, 좋은 수공예, 사십 인치, 육 스트링, 십이만 구천이백 원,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얇은 바디 일렉트릭 어쿠스틱 기타, 베이스 우드 바디 포크 기타, 컷어웨이 디자인, 좋은 수공예, 사십 인치, 육 스트링, 십이만 구천이백 원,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얇은 바디 일렉트릭 어쿠스틱 기타, 베이스 우드 바디 포크 기타, 컷어웨이 디자인, 좋은 수공예, 사십 인치, 육 스트링, 십이만 구천이백 원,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얇은 바디 일렉트릭 어쿠스틱 기타, 베이스 우드 바디 포크 기타, 컷어웨이 디자인, 좋은 수공예, 사십 인치, 육 스트링, 십이만 구천이백 원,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